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양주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양주 지역은 전원주택 타운하우스가 별로 없는 지역입니다. 있다 해도 분양가가 육억 이상 되는 고가의 집들만 있었는데요. 오늘 소개할 집은 삼억 후반대 타운하우스입니다. 듀플렉스 구조라서 벽을 공유하고 있지만 분양가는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현재 제가 서 있는 위치는 의정부까지는 차량 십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고 은평구까지는 차량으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도심과는 약간 떨어져 있지만 북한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전원주택 느낌이 나는 그런 단지입니다. 오늘 소개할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할 이 타운하우스입니다. 여기는 모두 현재 일 차는 분양이 끝나고 이 차 아홉 세대를 새로 지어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타입이 두 가지가 있는데 거의 똑같아서 제가 한 타입만 오늘은 촬영을 하겠습니다. 일 층에 방이 있는 세대가 있습니다. 일 층에 방이 필요하신 분은 어, 주방이 약간 작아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입구 차단기, 주차 차단기는 설치가 되어 있어서 외부 차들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지금 마당이 굉장히 넓은데요. 현재 주차 구획선은 하나씩 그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공간이 넓어서 그 이상 한 일 점 오 대 정도는 주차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구조입니다. 세대별로 여기가 일 층 거실인데요. 거실 앞쪽으로 약 다섯 평 정도 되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앞마당이 있는데 오늘 소개할 집은 정남향으로 앉아 있습니다. 바로 앞에가 북한산이고 이 북한산으로 전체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 지금 이 단지 앞에 공터가 있는데요. 저기는 단차가 지금 한 사, 오 미터 정도 납니다. 저 앞에 건물이 들어와도 일단 동과 동 사이에 이 거리도 멀고 단차가 있기 때문에 뭐 답답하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층이나 이런 데 올라가면 저 앞에 있는 북한산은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 코맥스 제품 레버 타입 번호키가 설치되어 있네요. 현관문을 여시면 이 전실은 약간 작은 듯 합니다. 저 육백짜리 타일이 여섯 칸 있고 저 아래쪽까지 해서 여덟 칸 정도가 있네요. 이 오른쪽에는 일괄 소등장치도 잘 되어 있고 전면에 아이보리색 신발 수납장이 세 칸 있습니다. 이 가운데 한 칸은 전신 거울을 달아서 정비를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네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어, 이 타입은 일 층에 방이 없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오픈형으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요 앞쪽에 제가 외부에서 설명을 드렸던 일 층 이 테라스 공간입니다. 여기는 크기는 약 다섯 평 정도 됩니다. 지금 정남향으로 앉아 있는데요. 여기가 제일 늘상 말하는 썬룸 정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훨씬 더 좋겠죠. 그리고 이 집은 모든 방, 거실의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바닥재는 육백짜리 아이보리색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지금 보시면 거실보다 오히려 주방이 더 넓습니다. 이 거실 쪽은 전실 부분도 이렇게 나갔고, 그리고 일 차에서는 이 공용 게스트 화장실이 없었습니다. 그 단점을 보완해서 만들었는데요. 이런 작지만 게스트 화장실 공간이 있어서 거실보다 오히려 주방이 넓습니다. 여기는 샤워를 여유 있게 할 수는 없지만 간단하게 씻을 수 있게 저 수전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인터폰도 있고, 그리고 일 차와 다른 점은 일 차는 도시가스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차는 도시가스가 사월 달에 인입된다고 합니다. 아, 거실을 보고 이 주방을 보니까 주방이 요 폭이 훨씬 더 넓죠. 어, 일 차의 단점들을 좀 많이 보완한 것 같은데요. 일 차는 스탠드 냉장고 자리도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는 스탠드 냉장고 자리도 두 칸 확보가 되어 있고, 상부는 화이트 톤이고요. 이 하부는 비둘기 색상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구짜리 전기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주방 싱크볼 쪽에는 음, 이 정도 크기의 환기 창문이 있어서 거실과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어놓으면 환기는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식탁을 놓으려면 별도의 식탁을 놓으면 여기다 작은 식탁을 놓을 수도 있겠지만 그럼 동선이 굉장히 불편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 디귿자 주방에 단차를 지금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낮춰서 여기 지금 식탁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걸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식탁에도 일 구짜리 전기레인지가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협소했는데요. 다섯 평 정도밖에 안 돼서 뭐 텃밭을 이용할 수가 없었는데, 이 뒤쪽에 제가 서 있는 위치에서 저 벽면까지가 오 미터가 나왔고, 여기서 저쪽 벽면까지는 육 미터 정도 나왔습니다.
꽤 넓은 공간이 있는데 여기 텃밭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집은 협소주택이라서 지금 이 뒤쪽에 요즘 큰 회사에서 짓는 이 선, sunroom을 윈터 가든이라고 해서 홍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어, winter garden sunroom을 만들어서 넓은 보조 주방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창고 같은 거 한두 개 놓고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단 밑에는 여기 작은 창고를 하나 만들어 놨네요. 오늘 소개할 타입은 모두 삼 층 건물인데 층과 층 사이에 다른 층이 하나 있습니다. 스킵 플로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일 점 오 층이 됩니다. 보시면 저 거실 위쪽, 여기가 안방인데요. 여기가 정상적인 이 층이고 층과 층 사이에 다른 층이 하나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을 텐데요. 장점은 다른 층 여유 공간이 충분히 더 생기는 거고, 어, 단점은 계단이 많아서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어, 제가 사이즈는 표시할 테지만 성인 혼자 아니면 어린아이가 책상, 침대 정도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는 현재 다용도실 겸 세탁실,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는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저기 지금 온수랑 냉수가 나오니까 세탁기, 건조기 정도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반층을 올라오면 여기가 정상적인 이 층인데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은 제가 사이즈를 쟀을 때 사 미터가 훌쩍 넘었습니다. 저 안쪽에 그 더블 침대를 놓고도 이렇게 넉넉한 공간에 안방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한쪽 벽면은 전체 다 붙박이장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는 티비 아트월로 사용을 해도 되고, 티비를 안 보시면 그냥 화장대 정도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안방 한쪽에 이런 작은 창고를 만들어 놨습니다. 어, 계단 있는 집들은 계단 밑에 창고가 자동적으로 확보가 되는데 오늘 소개할 집은 그런 창고 공간은 없었습니다. 여기에 계절용품, 청소기 정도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모두 합쳐서 세 개의 화장실이 있는데요. 이 안방에 있는 화장실이 가장 큽니다. 안쪽에 욕조, 저 욕조는 또 월풀 욕조입니다. 일 인용 욕조가 이렇게 있고, 하나 단점이 있으면 샤워 부스가 없는데 여기는 봉을 하나 설치해서 샤워 커튼 정도를 이렇게 설치하면 더 깔끔한, 더 이쁜 화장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도 인터폰도 있고 온도 조절기도 이렇게 있네요. 두 개의 방이 있는 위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는 이 점 오 층이 되고 저 위가 삼 층이 됩니다. 지금 이 방과 이 방에서 사용하는 분들의 화장실이 일 층까지 내려가야겠죠. 그래서 아래층 세탁실 공간에 화장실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도 많이 넉넉한 크기는 아니지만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요 폭이 길어서 샤워도 충분히 할 수 있는 화장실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은 아래층의 방이랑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면적의 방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방금 소개한 방보다는 약간 작은 듯 한데요. 이런 방이 하나 있고, 일 차에서는 여기에 보조 주방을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 이 차는 보조 주방 공간이 확보가 되지 않았는데, 그러면 제가 서 있는 방과 이 아래층 사용하는 방들은 물을 마시려고 해도 일 층까지 내려가야 되는데요. 여기는 냉장고 정도 하나 놓고 사용을 하시고, 지금 이 삼 층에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먼저 베란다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이 정도 크기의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 지금 이 출입구 쪽에는 비를 맞지 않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쪽에 지금 뜨거운 물, 찬물이 나오는 호스도 뽑아놨고 하수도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작지만 보조 주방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비를 안 맞는 곳까지 이렇게 해서 문을 또 하나 만들어 준다고 하니까 여기도 일 구짜리 휴대용 인덕션이 있는데요. 그 인덕션 정도 놓고 간단하게 뭐 끼니 때우는 정도, 라면 끓여 드실 수 있는 그 정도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북한산으로 이렇게 뺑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 양주 지역은 전원주택 타운하우스가 많지 않아서 제가 소개를 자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 지역에도 다양한 물건이 생기면 바로바로 영상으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